원도심 고도 제한 완화를 골자로 한 조례안이 청주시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당초 민주당 의원이 한 명 더 많아 통과가 쉽지 않을 거란 관측이 많았지만 보궐선거 영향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출석정지 삼십 일을 받은 박지헌 도의원의 징계안을 계기로 제도 정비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 출석 정지 기간은 나흘에 의정비도 정상 지급되기 때문인데 도의회는 조례 개정에 착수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올해 이 학기부터 에이아이 기반 학생 맞춤형 진단평가를 도입합니다. 줄 세우기식 일제고사란 꼬리표를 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청주의 한 아파트 일 층 입주민들이 낙하물로 인한 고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웃돈을 주고 테라스를 선택했지만 낙하물 위험 때문에 사실상 이용할 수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원도심 고도 제한 완화를 주요 내용으로 한 청주시 도시계획 일부 개정 조례안이 예상과 달리 청주시의회 해당 상임위를 비교적 무난히 통과했습니다. 당초 민주당 우위의 상임위여서 부결 가능성이 점쳐졌고 또 다른 의회 파행의 불씨가 될 것이란 관측이 높았는데 보궐선거가 주요 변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지난해 이월 시행에 들어갔던 청주 원도심 경관지구에 대한 고도 제한 조치가 백지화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청주시가 낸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첫 문턱인 의회 도시건설위원회를 넘은 것입니다. 청주시의 조례안에는 민원 해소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용적률을 백삼십 퍼센트까지 허용해 신축 건물의 높이를 높일 수 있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당초 도시건설위원회는 민주당 소속 시의원이 한 명 더 많기 때문에 통과가 쉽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소규모 주택정비관리지역의 규제를 좀 더 강화하는 단서 조항을 추가하는 선에서 타협안이 나온 것입니다.
안전장치가 있기는 하지만 이런 관리계획 이외의 부분에 대해서는 기반시설은 또 없는 상황에서 또 심의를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심의를 또 통과할 경우에는 또 기반시설을 또 갖춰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있어서.
도시계획 조례 개정안이 순풍을 탄 것은 원도심이 끼어있는 지역에서 다음 달 치러지는 청주시의원 보궐선거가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시는 도시계획위원회와 건축위원회 등의 심의를 통해 기반시설 확충을 전제로 개발행위를 승인하고 원도심 활성화를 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기반시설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저희 부서에서는 좀 조례를 개정을 통하는 사항이고 그 두 부서가 협조를 원만히 잘 해가지고 원도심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도시계획 조례안이 본회의를 통과하면 옛 청주시청 본관동 철거와 우암산 둘레길 조성까지 삼 대 현안이 모두 이범석 시장의 의도대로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CJB 홍우표입니다.
기내 음주 추태와 호텔 객실 흡연 논란으로 물의를 빚은 박지원 도의원에 대해 도의회가 출석 정지 삼십 일의 징계안을 의결했는데요. 하지만 실제 출석 정지 기간은 나흘에 불과하고 의정비도 정상 지급되면서 제도 정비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도의회는 박지원 의원에 대해 출석 정지 삼십 일을 의결했습니다. 윤리특위가 최고수인 제명안을 제출했지만 표결 끝에 부결되고 수정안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의정활동비와 월정수당은 정상 지급됩니다. 지난해 말 국민권익위의 권고와 이번 사태로 비판 여론이 일자 도의회는 조례 개정에 착수했습니다. 현재 구금 상태 이외 출석 정지 기간에도 의정비와 월정수당 지급액을 일정 부분 감액하는 내용을 담아 조례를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어, 의원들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킴으로 인해서 어, 도민 여러분들께서 어, 충분히 납득하고 수긍할 수 있는 뭐 그런 규칙들을 어, 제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면 도의원 징계 또 하나의 논란거리인 비회기 기간도 출석 정지 기간에 포함하고 있는 상황은 개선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지난해 출석 정지 기간에서 비회기 기간을 제외하도록 개정한 도의회 회의 규칙이 상위법인 지방자치법과 충돌한다는 판례를 들어 도의회는 회의 규칙에서 관련 규정을 삭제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로 의회에 나오지 못하는 기간이 나흘에 불과한 박 의원의 사례처럼 논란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이번에 문제가 됐던 지방자치법 개정으로까지 이 부분들을 지방의회 스스로 요구하는 방식이 이루어진다라면 그간 도민들이 지방의회에 대해서 느꼈던 불신이나 여러 부정적인 인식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이런 가운데 박지원 의원은 이번 사태와 관련해 내일 대도민 사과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CJB 조윤광입니다.
충북학교 비정규직 연대회가 오는 삼십일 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단일 임금체계 도입 등 임금체계 개편을 요구했지만 교육당국이 정규직과 임금 격차가 심화되는 상황으로 일관하며 노조를 총파업으로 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급식 노동자 대체 인력 확충과 영어회화 전문 강사 등의 임금체계 개편을 촉구하며 교육감실 앞에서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는 삼십일 일 총파업으로 학교 급식과 돌봄의 일부 차질이 예상됩니다.
줄 세우기식 평가라는 비판을 받아온 기초학력 진단평가가 올해부터 변화를 맞습니다. 평가 대상과 과목을 확대한 충북교육청은 특히 이 학기부터 에이아이 기반의 학생 맞춤형 방식을 도입하는데 일제고사 꼬리표를 떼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기초학력 진단평가가 한창인 중학교 교실. 충북교육청은 진단평가 대상을 올해 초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 확대했고 중학생은 국어, 수학, 영어에 과학 과목을 추가했습니다.
잘하던 친구들은 뭐 예전에 했던 것처럼 평소대로 잘하고 있었고, 뭐 중간인 친구들은 한두 문제는 어려워할 수 있어도 수월하게 풀었고, 이 정도면 진단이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부턴 학부모와 성적을 공유할 수 있고 교장과 교감, 상담 교과교사가 학습 지원 대상 학생에 대한 지원 협의회도 열어야 합니다.
자체적으로 그 학습 이력 관리 시스템을 활용해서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그 향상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줄 세우기식 교육이라고 비판받는 진단평가를 학생 각자 수준에 맞는 학습 지원의 도구로 활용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올해 구월 에이아이 기반의 진단검사 시스템 다차원 학생성장 플랫폼을 시범 도입해 학생마다 맞춤형 문제를 내고 에이아이를 통한 학습 이력 누적 관리, 상담까지 가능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인지적인 영역뿐만이 아니라 비인지적 영역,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학습 유형은 어떤지 또는 학습 저해 요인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이미 도내 일부 학교에선 사설 에이아이 학습 프로그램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각자 수준에 맞춰 다른 문제지가 제공되고 결과 확인과 틀린 문제에 대한 심화학습, 놀이 활동까지 가능합니다.
정말 재밌고 집에서 공부 안 해도 되고 엄마한테 칭찬받고 정말 재밌어요.
충북교육청이 전문 업체를 통해 곧 개발에 착수할 다차원 학생성장 플랫폼은 사설 프로그램과 우선 경쟁해야 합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들의 수준에 맞춘 문제은행과 다양한 학습 활동을 제공하는 게 관건입니다.
수준별로 선생님이 학생들의 난이도를 조절해서 문제를 제공한다든지 그 학습 결과가 선생님들에게 필요한 내용으로 분석돼서 제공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
다차원이라는 이름까지 붙여 맞춤형을 강조하는 충북식 진단평가가 일제고사라는 꼬리표를 떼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얼마 전 입주가 시작된 청주의 아파트 일 층 입주민들이 낙하물로 인한 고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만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라 웃돈까지 줘가며 선택했지만 그 혜택은 누릴 수 없다는 건데요. 시공사는 어떠한 안전시설물도 설치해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청주의 한 아파트입니다. 천삼백여 세대 중 일 층 쉰여섯 세대의 경우 넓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가격도 이 층보다 오히려 삼천만 원가량 비쌌습니다. 그러나 일 층 입주민들은 위층에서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낙하물로 인해 테라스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낙하물에는 각종 생활 쓰레기부터 망치와 가위까지 위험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아이들을 여기서 자유롭게 놀게 하기 위해서 테라스를 왔는데 이제는 아이들을, 아이들이 이곳에 나오면 제가 아이들을 혼내고 있는 입장입니다.
상황이 이렇지만 시행사와 시공사는 안전시설물의 추가 설치는 어렵다는 입장. 해당 테라스는 법적으로 공용면적에 해당돼 일 층 외 입주민들의 의견도 반영돼야 하고 자치단체의 허가도 필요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또 낙하물에 대한 위험성은 분양 전 이미 입주자 모집 공고를 통해 사전 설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입주민들은 이들이 문서를 통해서도 테라스에 대한 청소나 관리 책임을 해당 세대에게 미루고 있는 점 등 사실상 전용 면적을 인정한 셈이라며 그에 맞게 안전시설물 설치에 대한 의무도 시공사와 시행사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공간 사용할 수 있는 게 좀 마련이 돼야 되는데 이 삼천만 원을 더 주고 산 테라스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쓰레기 청소밖에 없어요.
기대와 달리 안전상의 이유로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입주민들은 비대위까지 구성해 소비자원과 국민신문고 등을 통해 집단 민원을 제기할 방침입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특유의 B급 감성과 재기발랄한 아이디어로 인기몰이 중인 충주시 공식 유튜브 채널 충티비 구독자 수가 삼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의 기록인데요. 책상에 발을 올리고 전하는 겸손한 감사 인사가 누리꾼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 공식 유튜브 채널인 충티비가 전국 지자체 최초로 구독자 삼십만 명을 달성한 데 대한 감사 영상입니다. 말은 겸손하지만 거만해 보이는 재치 있는 영상에 누리꾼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티비의 구독자 수는 삼십일만여 명으로 이미 충주시 인구 이십일만 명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충티비는 시정 홍보는 딱딱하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B급 감성을 내세운 톡톡 튀는 영상을 올리며 대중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충티비의 기획, 촬영, 편집까지 도맡아온 김선태 전문가는 이백여 개의 독창적인 콘텐츠로 누적 총 조회수 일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아, 워낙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제 능력에 비해 항상 과분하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그렇게 계속 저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충주시를 꼭 잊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충주시 유튜브의 폭발적인 인기에 타 지자체와 기관, 기업들의 벤치마킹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나 김성태 주무관을 어, 보고서 그다음에 이런 시도를 한번 해볼까 해서 왔는데 이게 또 우리가 생각하던 것만큼 또 쉬운 작업이 아니라서.
충주 홍보맨 캐릭터를 내세운 충티비가 예능 요소를 갖춘 콘텐츠로 대박을 터뜨리면서 제이, 제삼의 충티비를 꿈꾸는 지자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오월 삼십일일까지 청주 겹쌍둥이 가족돕기 특별모금 캠페인을 벌입니다. 성금은 최근 청주의 한 산부인과에서 쌍둥이 출산 후 결핵성 척추염에 걸려 하반신 마비 증상에 빠진 산모의 의료비와 겹쌍둥이 네 명의 육아 비용으로 전액 지원됩니다. 부부는 이천이십 년에 쌍둥이를 낳고 이번에 또 쌍둥이를 낳았으며 현재 남편은 네 명의 아들을 돌보기 위해 육아휴직한 상태입니다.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이상기온으로 농작물 피해 위험성이 해마다 높아지고 있는데요. 농민들이 내 농장의 기상정보를 손쉽게 확인해 대처할 수 있는 스마트 영농 플랫폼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장원석 기자가 소개합니다.
봄을 시샘하는 영하의 꽃샘 추위로 인해 물을 공급하는 관로가 얼어붙은 양파밭입니다. 농민은 급한 대로 얼음을 깨고 출하를 앞둔 양파밭에 간신히 물을 대고 있습니다. 산 밑 밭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줄 알았다면 관로의 물을 미리 빼놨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정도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질 줄은 예상을 못한 거죠. 기후변화에 대처를 하지 못하면 농사를 아무리 예정지 정성을 들여놨어도 소득에 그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점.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이 개발한 스마트 앱 내 농장 이환경정보는 이런 농작물 피해를 예측해 일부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저온 피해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충북의 지형과 고도를 반영해 가로 세로 삼십 미터, 넓이 구백 제곱미터 단위로 세밀하게 기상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기존 기상청의 동네 예보는 이십오 제곱킬로미터 내 읍면 단위로 제공돼 산과 계곡이 많은 충북의 농경지 특성상 정확한 기상정보를 공급하기 어렵습니다. 스마트 앱 로그인만 해놓으면 내 농장의 병해충 발생 시기와 작물 생육 단계, 농약 정보까지 실시간 알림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모든 농장마다 작물의 생육 시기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화나 적화 등을 본인 농장에 맞게 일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영농 플랫폼이 최근 빈번해진 기상이변을 이겨낼 수 있는 또 하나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지난 이십사일 개화를 시작한 청주 무심천 벚꽃 군락단지가 오늘 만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사월 오일보다 구 일이나 빠른 것입니다. 기상청에서 말하는 만발은 팔십 퍼센트 이상 개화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삼월 청주 기온은 어제까지 지난해보다 이 점 삼 도 높았고 일조 시간은 사십오 점 삼 시간 많아 벚꽃이 빨리 개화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김영환 지사는 오늘 보은군청에서 도정보고회를 갖고 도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지사는 보은군이 건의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 기숙사 건립과 궁저수지 둘레길 조성 사업 등을 청취하고 귀농 귀촌인 지역 정착을 지원하는 지역 활력타운 조성계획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은 오늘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도심 통과를 강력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팔십오만 시민의 염원이자 청주를 바꿀 중차대한 과업이라며 청주공항이 중부권 핵심 공항으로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충청권 광역철도는 반드시 청주도심을 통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달 말 발표 예정이던 광역철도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는 오는 유월 말로 또 연기된 상태입니다. 물의를 일으킨 의원에게 출석 정지 기간에도 의정비가 지급된다면 그건 징계가 아니라 유급 휴가라고 할 수 있겠죠. 비판 여론이 일자 충북도의회에서는 출석 정지 기간 의정비를 감액하는 내용으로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조례 개정으로까지 이어질지 도의회의 자정 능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CJB 여덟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